마케팅 하세요? 마케팅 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고객 경험을 혁신하는 빅데이터 마케팅을 모른다면 눈 감고 축구하는 거와 다르지 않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변함없이 고객의 사랑을 받는 애플, 아마존, 스타벅스, 디즈니, 넷플릭스, 어떤 비즈니스 전략과 빅데이터를 활용할까요? 기업의 목적은 이익 극대화가 아닌 고객 만족이다. 자신의 고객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 않는 기업이 매일 밥 먹고 고객만을 생각하는 조직을 이길 수 없다. 고객 경험은 상품이 제공하는 기능적, 상징적 혜택을 넘어서는 높은 수준의 마케팅 혜택이다. 사랑받는 기업은 고객을 열렬한 팬으로 만듭니다. 고객의 충성도는 브랜드가 얼마나 고객 지향적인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고객보다 먼저 알아채고 고객의 기대 수준을 넘어서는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반복적으로 구매하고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게 만드는 그들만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정말로 고객 경험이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무기가 될 수 있을까요? 성공하는 기업의 네 가지 핵심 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받는 브랜드는 어떻게 고객 경험을 혁신할까? 디지털 시대에 고객 경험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디지털 세대 소비자들은 일상의 경험을 온라인에 남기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데 매우 적극적입니다. 좋은 경험을 공유하는 것은 물론이고 나쁜 경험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알려 잘못을 바로잡고자 하는 사명감까지 갖고 있습니다. 즉, 한 번의 만족스러운 고객 경험이 충성 고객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반대로 한 번의 불쾌한 고객 경험이 안티 고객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객이 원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일은 고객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아주는 것입니다. 마케팅은 연애와 같아서 연애를 잘하려면 상대방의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주어야 합니다. 다행히 디지털 세상이 되면서 예전과 달리 고객들의 생각과 관심과 행동이 데이터로 남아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과 활용을 통해 고객도 모르는 고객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고객이 원하는 것을 경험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고객을 이해하는 것과 고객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아우러져야 가장 만족스러운 고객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면서도 특별한 고객 경험을 제공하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정답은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는 고객 맞춤형 커피를 주문받은 최초 브랜드입니다. 아메리카노를 진하게 마시고 싶으면 에스프레소 샷 추가를 선택할 수 있고, 라떼도 일반 우유 대신 저지방 우유 또는 두유로 대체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럽 맛도 선택할 수 있고 시럽의 펌핑 횟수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해진 레시피가 아닌 고객이 주문하는 대로 커피를 제조했습니다. 소비 위축 시대에 스타벅스가 밥값보다 비싼 커피임에도 불구하고 점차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결입니다. 나만의 커피, 테이크아웃 문화, 혼자 와도 불편하지 않게 만드는 커피숍, 편하게 오랫동안 노트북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콘센트 배치 등은 처음 나왔을 때 고객을 감동시켰습니다.
여전히 스타벅스를 사랑하게 만드는 서비스들입니다. 두 번째, 빅데이터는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떻게 활용할까? 전통적인 유통의 POS 데이터와 회원가입을 기본으로 하는 비즈니스의 고객 데이터는 빅데이터라는 용어 이전부터 존재하던 데이터입니다. 자칫 빅데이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기존의 각 기업이 가지고 있는 POS 데이터의 가치를 놓치기 쉽습니다. POS 데이터와 고객 데이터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유통뿐 아니라 유통을 통해 상품을 판매하는 제조사 입장에서도 가장 중요한 데이터이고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 검색, 클릭, 조회, 장바구니 담기, 결제 등 자사의 온라인 사이트에 들어왔다가 나갈 때까지의 모든 행동은 데이터로 기록됩니다. 이 데이터는 모든 비즈니스가 디지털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스마트한 시대에 고객들의 관심과 행동을 분석하고 패턴을 이해하고 온라인 사이트의 비즈니스 경쟁력을 확인하는 데 아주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네이버와 구글은 데이터랩과 구글 트렌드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들이 남긴 다양한 트렌드 정보를 제공합니다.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나 급상승 트렌드는 현재 시점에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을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데이터 포털이 바로 통계청 웹사이트입니다. 국가에서 조사해서 오픈하는 통계 데이터는 국가 전체의 현황을 보여주고 미래를 예측하게 해주는 기본 데이터입니다. 고객의 마음을 얻으려면 고객이 어떤 사람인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무엇을 구매하고 싶은지, 어떤 기준으로 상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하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고객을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데이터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모든 빅데이터는 결국 고객들이 직접 남긴 포털, 소셜 데이터, 고객들이 온라인상에서 사이트를 방문하고 조회하고 구매한 행동 데이터, 오프라인에서 구매한 상품과 서비스 데이터, 그리고 그런 고객들이 어디서 어떤 형태로 살아가는지와 관련된 통계 데이터들입니다. 이러한 빅데이터들은 고객 가치를 높이며 기존 다른 비용이나 노동력을 대체하며 또 다른 비즈니스 기회와 추가적인 수익의 원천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 성공한 기업들은 빅데이터로 어떻게 혁신할까? 성공한 브랜드는 고객에게 어필하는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만듭니다. 하지만 좋은 제품과 서비스가 항상 고객에게 선택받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과 서비스를 가지고 있더라도 고객이 알아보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고객에게 나의 상품과 서비스를 경쟁사의 것과 구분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이름이 브랜드입니다. 차별화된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첫 브랜드의 핵심은 아무도 갖지 못한 속성을 나의 브랜드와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콜라 하면 코카콜라, 접착식 메모지 하면 3M, 복사기 하면 여전히 제록스인 것은 다른 브랜드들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제품의 카테고리 영역에 처음 들어간 브랜드이거나 그 속성과 강하게 연결된 첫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버와 에어비앤비의 핵심은 평점입니다. 평점은 모바일 플랫폼 기반의 비즈니스에서 구매 여정의 필수 단계로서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구매 여정이 완료된 이후 고객의 이용 경험에 대해 직접 평점을 매기는 방식으로 만족도를 측정합니다.
우버는 서비스의 직접 공급자인 우버 기사에 대한 평점 공유를 통해 불신과 걱정을 없애줌과 동시에 서비스 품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호스팅이 완료된 후 호스트와 게스트가 각각 상대방에 대해 평가를 하도록 합니다. 본인의 집을 내줘야 하는 호스트를 고려해 게스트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상호 평점 방식은 관리인 없이 직접 체크인과 체크아웃을 하는 경우가 많은 에어비앤비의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입니다. 아디다스는 맞춤형 슈즈 생산을 위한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었습니다. 고객 경험 혁신 측면에서 각 고객은 발길이 중심의 표준화된 제품 사이즈가 아니라 발길이, 발볼의 너비, 발등의 높이, 평발 여부 등 본인의 발의 사이즈와 특징에 따라 제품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마존은 비슷한 책을 구매한 고객과 그들의 평점을 기반으로 고객들의 취향을 구분하고 동일한 취향에 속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책을 예측하여 추천하는 북매치 시스템을 개발하여 전체 매출의 35% 매출 증대를 이루어냈습니다. 공유사진, 제목, 텍스트, 사진을 찍은 위치와 글을 올린 위치 등을 분석하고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여 고객을 파악하는 페이스북. 세포라는 디지털 혁신을 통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연결에 가장 앞장서는 세계적인 화장품 전문 유통업체입니다. 세포라는 고객들이 화장품을 구매하는 여정이 온라인 정보 확인, 오프라인 방문 체험, 온라인 구매로 이어진다는 것에 착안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고객 방문과 경험을 끊임없이 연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매장이 단순히 상품을 체험하는 공간을 넘어 고객의 실 데이터를 수집하는 플랫폼으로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유통그룹인 신세계와 롯데도 기존에 별도로 운영되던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통합을 추진해왔습니다. 고객의 위치 정보를 확인해서 백화점이나 마트에 들어설 때 고객에게 필요한 쿠폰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 해주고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베스트 아이템을 실제 매장에서도 표시해주는 브랜드별 인기 상품 큐레이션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성공적인 고객 경험을 만들기 위한 실행 전략은? 지그지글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시작하기 위해 위대할 필요는 없지만 위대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작해야 한다. 빅데이터 분야는 무엇보다 시도를 통한 학습과 개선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데이터란 신기하게도 보면 볼수록 분석하면 분석할수록 더 많은 궁금증을 줍니다. 그래서 봐도 봐도 끝이 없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서비스가 만족도가 높은 이유는 그전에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고객은 누구인가? 우리의 고객은 왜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해야 하는가? 우리가 생각하는 고객이 현재 우리의 고객이 맞는가? 우리는 우리가 제공하려는 가치를 그 누구보다 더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는가?
비즈니스 문제에 대해 질문을 해보세요. 질문하는 가운데 목표가 재설정되고 분석에 대한 목표와 분석하면서 확인해야 되는 사항들이 구체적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분석해야 하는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가지고 있는 데이터, 가지고 있으나 분석이 어려운 데이터, 가지고 있지 않은 데이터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글로벌 플랫폼 업체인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국내 업체인 네이버나 카카오 등 거대한 플랫폼 기업들은 플랫폼과 데이터를 통한 선순환과 누적 효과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 고객이 원하는 것을 빠르고 더 편리하게 해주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서 어떤 가치를 주고 있는지의 개념을 내 비즈니스에 적용하면 우리만의 새로운 고객 경험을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유명한 P&G 회사의 페브리즈, 수백만 달러의 개발비가 들어갔으나 기대와는 달리 시장의 반응은 처참했습니다. 핵심 광고 카피 내용은 심한 담배 냄새나 퀴퀴한 냄새가 난다면 페브리즈를 써라. 그러면 냄새가 없어질 것이다. 경영진의 기대와 달리 매출은 곤두박질치고 페브리즈는 존재감 없는 상품이 되고 있었습니다. 마케팅팀에서는 고객 경험을 살려서 냄새를 없애는 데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고객과의 심층 인터뷰와 사용 환경 등을 분석한 후 청소의 마지막 순간에 페브리즈를 뿌리는 것으로 컨셉을 바꿨습니다. 페브리즈는 기분 나쁜 냄새와의 연결고리를 끊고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상품으로 포지셔닝한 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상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는 기술로만 접근하면 답이 없습니다. 기술은 좋은 고객 경험을 전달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빅데이터가 귀중한 이유는 고객의 마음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수단이기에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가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전체 비즈니스를 놓고 우리의 고객과 시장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의 질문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고객보다 먼저 알아채고 고객의 기대 수준을 넘어서는 구매 경험을 제공하고 고객에게 잊을 수 없는 브랜드 경험을 줘서 반복적으로 구매하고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게 만드는 브랜드. 사랑받는 브랜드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책 빅데이터는 어떻게 마케팅의 무기가 되는가를 참고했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읽어주는 트렌드북이었습니다.